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저희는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만 읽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만 읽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유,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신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라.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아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아멘. 삼 다시 십일 목장 구견아 장로님 부친께서 어제 소천하셨습니다. 장로님과 유가족 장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다시 오 목장 한희애 권사님 모친께서도 어제 소천하셨습니다. 권사님과 유가족 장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장례 예배를 드리러 열두 시 삼십 분에 출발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한 가지 의문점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왜 왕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책에서 왕들이 아닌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이방 사람의 믿음과 순종이 소개되었을까라는 의문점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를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뚜렷하게 보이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의 삶과 하나님의 백성이자 하나님이 선택한 이 왕들의 삶이 너무나 비교되고 대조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믿음과 순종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나아만 장군의 모습을 통해 두 가지 모습이 서로 대조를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교만과 겸손입니다. 먼저 우리가 읽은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는 그의 교만한 모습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아만은 아람 나라의 장군입니다. 그는 고질적인 피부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출신 소녀에게 엘리사가 피부병을 고칠 수 있을 거라는 조언을 듣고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러나 나아만 장군의 기대와 달리 엘리사는 직접 나오지 않고 그의 사환을 시켜 자신의 말을 전달하는데요. 이에 나아만 장군은 불쾌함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럴만합니다. 우리가 일 절 말씀을 보면요, 그는 크고 존귀한 자라라고 성경이 그를 소개합니다. 또한 큰 용사라고도 불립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리더는 위대한 사람이라는 일컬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나아만이 그런 자였습니다. 이 위대한 자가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해 막대한 물질과 왕의 친서를 가지고 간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그 당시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까지 오는 행보를 보면요, 그는 선지자가 있는 이스라엘로 떠났던 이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메섹에서 사마리아로, 사마리아에서 여리고로, 또다시 여리고에서 요단강으로 가는 수백 킬로를 갔습니다.
따라서 많은 수고와 함께 큰 기대를 하고 도착한 이 결과는 자신의 예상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그는 엘리사의 태도에 모멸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십일 절을 보면요, 그가 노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십이 절을 보면 그가 분노하고 떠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감히 위대한 사람이 내가 이렇게 이스라엘 땅까지 왔는데 이런 대접을 해? 감히 내가 이곳까지 어떻게 왔는데 나에게 이런 어이없는 행동을 해? 우리가 생각해 보면 충분히 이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는 피부병 환자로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고 은혜를 구하며 나아갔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물질과 자신이 어떤 자임을 드러내는 이방인 장군, 이 교만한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무엇보다 교만한 자를 싫어하십니다. 잠언 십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교만은 히브리어로 가바라고 합니다. 높은 거만한 뜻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교만을 싫어하시는 이유는 이 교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거스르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을 우리의 삶으로 적용하자면 여러분, 우리는 높아진 마음, 교만한 마음으로는 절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사회적 위치, 지위, 능력, 스펙, 우리의 자랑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깨닫는 조건이 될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는 조금의 인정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사람에게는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는 조건은 이러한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향한 겸손과 경외함, 여러분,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갑니까?
우리의 높아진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이어서 다음 본문에는 나아만 장군의 또 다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 그에게는 정말 좋은 하인들이 있었나 봅니다. 하인들은 나아만을 설득합니다. 이에 나아만은 설득의 기울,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기로 하는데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로 나아만의 피부병이 고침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를 통해 그의 또 다른 모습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그는 많은 물질과 자신이 어떤 자임을 드러내는 이방인 장군, 즉 교만한 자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이 아닙니다. 연약한 피부병 환자로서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하나님을 찾고 은혜로 그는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겸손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잠언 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여러분, 겸손은 히브리어로 아나브라고 합니다. 뜻은 겸손함, 온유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겸손을 생각할 때 겸손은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을 높이는 태도라고 말하는데요. 여러분, 겸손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겸손을 말할 때 모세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이 모세의 온유함, 이 온유함이 겸손과 같은 뜻인 이 히브리어 단어로 바로 아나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을 보면 이 온유함을 겸손함으로 번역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도 동일하게 번역합니다. 다시 말해 모세는 모든 사람 가운데 가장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번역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모세가 어떤 점에서 겸손했을까요? 여러분, 그는 항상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의 무능력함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와 이 무지 앞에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성경이 왜 모세에게 겸손한 사람이라고 말할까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로 나아만 장군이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해 이전과는 다르게 겸손함을 가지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자신의 무능력함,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은혜를 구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요? 나의 무능력함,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여러분, 무엇보다 하나님은 그가 어떤 마음으로 자신께 나아가는지를 아십니다. 사람은 언제 겸손해질까요? 나의 무능력함, 내가 할 수 없을 때 겸손해집니다. 죽음의 문제, 존재의 문제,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를 앞에 두고 사람은 겸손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 문제를 다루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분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겸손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은혜를 구하는 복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며 교만한 마음을 가질 때가 있죠. 그런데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우리가 교만한 마음을 가졌다면 성령님 이 시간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회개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을 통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우리 다 함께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신앙의 두 가지 중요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처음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하여 엘리사 앞에 나아갈 때 그는 너무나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는 아람 나라의 장군이자 위대한 자요 큰 용사로 일컬음을 받았는데 그리고 직접 머나먼 그 이스라엘 요단강까지 그가 찾아왔는데 엘리사는 직접 나와 그를 대면하지 않고 그의 하인을 시켜 그에게 권면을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나아만은 몹시 분노했고 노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 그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못하고 그의 그의 됨을 드러나는 그런 교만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쩌면 그의 모습 가운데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교만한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보다 높아져야 했던 내가 주인된 삶, 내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행했던 우리의 이 교만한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더욱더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겸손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낮아져 하나님 앞에 엎드리어 겸손한 하나님 겸손하게 은혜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순간순간 나의 힘으로 나의 어떠함으로 해결하고 하나님 나의 어떠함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 엎드려 하나님께 겸손을 한으로 더욱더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 겸손을 통해 살아계시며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구견하 장로님, 우리 한희애 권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금 장례를 치르고 있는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강권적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장로님과 권사님, 그들의 가족들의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또 긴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그 가운데 하나님 더욱더 위로하고 권면하고 더욱더 섬길 수 있는 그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